이번 쇼핑하울 영상에서는 정원, 페인트, 목욕, 압축팩, 냉감패드 등 다양한 제품들의 꿀팁 정보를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창의적인 일상을 꿈꾸시나요? 178가지 정원 이야기를 담은 정원생활자 도서가 여러분의 공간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. 10% 할인된 가격 16,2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노루페인트 슈퍼에나멜로 낡은 철재와 목재의 새 생명을 유광 적갈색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보세요. 24% 할인된 7,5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어르신, 환자, 장애인을 위한 편안한 목욕 시간을 선물하세요. 40% 할인된 가격으로 리클라이너 기능의 목욕 트롤리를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블루 컬러, 욕실용품으로 편안함을 더합니다. 2위입니다. 뉴에잇 압축팩으로 이불과 옷 부피를 35%나 줄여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 확보는 물론 두 개 입구성의 놀라운 가격 25,700원으로 정리정돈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함이 가득 코멧 홈 이지쿨 듀라론 냉감 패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59% 놀라운 할인으로 쾌적한 여름밤을 선사합니다. 듀라론 100% 소재로 시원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.